딱 준비를 해서 드라이브를 걸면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내 몸을 이게 통나무라 생각을 하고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한번 하세요. 천천히 해도 좋으니까. 자. 그렇지. 그렇게 부드럽게 돌리는 연습을 자꾸 하세요. 그렇지. 그리고 또 하나, 그 다음에 이 오른발에다가 자꾸 이렇게 힘을 쌓지 마세요. 이렇게. 그죠? 이쪽으로 갔으면 당연히 왼쪽으로 다시 나와야죠. 그죠? 이렇게 회전을 할 때, 이쪽 방향으로 회전할 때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죠? 근데 이쪽에다가 자꾸 힘을 주니까, 그죠? 여기에 힘이 모이니까 회전이 안 되니까 공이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내가 내 회전에 밀리니까 공이 세진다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렇죠. 오케이. 그렇지. 이제 나는 힘을 빼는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자꾸 이렇게 부딪히시면 어떡하냔 말이에요. 그죠? 1번, 통나무. 그죠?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러면 이게 돌아갈 때, 이 회전을 할 때, 상체 회전을 할 때 자연스럽게 왼발에서 오른발로 중심 이동하는, 그죠? 그게 자연스러울 때까지 하시다가 그게 빨라지면 그냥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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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죠? 지금도 여기로 갖다 놨단 말이에요. 그죠? 얘가 같이 돌아줘야 여기에 마찰이 생겨요. 그렇죠? 무릎 회전이, 그렇지, 실려줘야 돼, 항상. 그렇죠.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항상 오른쪽으로, 한쪽으로 힘이 쌓이지 않는 거예요. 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 회전 속도에 의해서 힘이 빠지고 힘이 들어가고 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나이스. 그죠? 자, 더. 그래서 가끔 종종 드라이브 하시는 거 이렇게 제가 영상 찍어서 보잖아요. 그러면 뭔가 이렇게 돌고 있는 느낌보다 이렇게 하는 느낌이 더 세요. 이렇게 돼, 심지어 백스윙도. 그죠? 이렇게 돼야죠. 그죠? 이게 상체가 이렇게 숙여지는 게 아니고 다리가 받쳐줘야죠. 어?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회전. 그렇죠. 회전. 그렇지. 그렇죠. 백스윙을 위로 올리는 게 아니고 밑으로. 그렇죠. 그렇지. 백스윙을 밑으로. 그죠? 백스윙 밑으로. 그죠? 얘가 올라가면 이게 몸이 회전하는 게 아니고 상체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하지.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백스윙 신경 쓰세요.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둘, 둘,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지금도. 이게 제 손에 와서 맞으면 이렇게 맞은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서 맞은 거예요. 그렇죠? 회전이 없었다는 거죠. 하나, 둘, 하나, 둘. 또 막 지금 손에 와서 맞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가깝다는 얘기잖아요. 이 바운드하고 내 이 몸 회전하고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자, 백스윙 올라가지 않게. 그렇죠. 그렇지. 툭 빼고. 지금도 계속 손에 와서 맞아요. 그죠? 자, 하나, 둘. 힘을 너무 많이 빼지 마세요. 팔에. 팔에다 힘을 너무 많이 빼지 마시라고요. 이게 내가 회전하는 느낌이 팔에다 힘을 빼면 이게 아니에요. 붙잡고 돌아야죠. 다리하고 허리로 얘를 붙잡고 돌아야지. 잡으면서 돌아야죠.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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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잡아주면서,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회전하는 느낌일 수 있지만 이게 공이 날리게 되잖아. 그립력이 안 생기죠? 근데 힘을 줘야죠. 힘 주고, 그렇지. 그렇지. 무릎하고 허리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오케이. 오른발에서 왼발. 그렇지. 회전. 그렇죠. 또 상체로 움직여. 그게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무회전으로 오는 거예요. 그렇지. 착, 그죠? 그렇지? 이렇게 잘 회전시키다가 갑자기 이래 버려요. 그죠? 자, 기다리고, 자. 그렇지. 기다리고, 그죠? 자, 기다려서. 자, 백스윙 뒤로 안 올라가게 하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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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리면서 잡아주고, 밑으로 내리면서 잡아주고. 그렇지. 자, 밑으로 내리면서 잡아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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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차분하게, 차분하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또, 힘 빼고, 오케이. 둘. 힘 빼고, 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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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렇죠. 뭐, 완벽하지는 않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죠? 나이스.